안녕하세요. 오늘은 숙소에 있는 책 중에서 여덟 단어라는 책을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박웅현 작가가 20, 30대 젊은이들과 함께 만나 나눴던 얘기를 책으로 만들어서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던지는 8가지 화두에 관한 책이에요. 그 8가지 화두는 자존, 본질, 고전, 견, 현재, 권위, 소통, 인생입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저자는 묵묵히 자기를 존중하면서 클래식을 궁금해하면서 본질을 추구하고 권위에 도전하고 현재를 가치 있게 여기고 깊이 봐가면서 지혜롭게 소통하면서 각자의 전인미답의 길을 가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데요. 저는 이 책은 이제 사회에 진출하는 20, 30대 젊은 이들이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8가지 테마, 8가지 그 이야기 중에 여기다가 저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를 더 넣었어요. 긍정과 또 하나는 긍정과 감사, 두 가지를 더 넣었어요. 근데 여기서 있는 거는 저는 정리를 예전에 보니까 이걸 싱크와이즈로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오늘 하게 됐는데요. 지운 편지함 들어가서 뭐 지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우기 전에 얘기 한번 하고 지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하게 됐어요. 8단어에 있는 그 주제를 저는 memento mori, amor fati, carpe diem이라고 적었거든요. 사실 오래돼서 잘 기억은 나진 않는데 이런 뜻으로 했던 것 같아요. memento mori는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너도 언젠가는 죽기에 겸손하게 살아라. 이런 거잖아요. 옛날에 나바호 인디언들의 메멘토 모리는 네가 세상에 태어날 때 너는 울었지만 네가 죽을 때 세상은 울어도 너는 기뻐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라 이런 뜻이었대요. 그래서 그 겸손에 대한 거잖아요. 즉 본질이죠. Everything change but nothing change. 모든 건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본질이라는 거죠. 우리가 책을 읽는 이유는 올바른 시각을 가지기 위해서, 통찰력을 가지기 위해서, 나에 대한 성찰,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 세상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는 거잖아요. 즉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면 그 사물의 이치를 보고 결국은 앎에 이르는 격물치지에 이르는 거죠. 내가 절실하면 공즉변, 변즉 통하게 되고 통하면 즉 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질을 추구하는 삶을 메멘토 모리로 봤고요. 또 하나는 여기 8가지 중에 고전, 클래식에 대한 부분도 결국은 메멘토 모리랑 맥이 같다고 봤고, 보는 견도 격물치지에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메멘토 모리로 묶었어요. 지금의 세상은 결핍이 결핍된 세상이죠. 우리가 자라면서 옛날 어르신 세대보다 결핍을 경험하지 못했기에 자본주의의 풍요로운 세상이기에 넘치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이 볼견에 새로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청과 견문이죠. 책 속에 신부재연, 시불견, 청이불문, 시기부지김이라는 말이 나와요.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본 게 아니고 들어도 들은 게 아니며 그 맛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시청보다는 견문을 넓히도록 해야겠죠. 그리고 아모르 파티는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거잖아요. 결국은 현실에 대한 긍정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도 긍정하며 내 삶도 긍정하고, 그리고 결국은 내가 나를 돌아볼 때 나를 안아줘야겠죠. 내가 나를 아껴야 세상도 나를 귀하게 여기니까요. 결국 나의 운명을 사랑하고 그 현실에 대한 긍정이겠죠. 오늘 뉴스 기사 중에 하나가 지금 의대를 간 학생의 80%가 소득 상위 20%의 사람들이, 부모들이 자녀들이 의대에 80%를 간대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개천에서 용나던 시대는 지났다. 가재, 뭐 개구리, 붕어로 살고 싶어도, 같이 살고 싶어도 부모가 어느 정도 재력이 있어야 그들도 살아갈 수 있다. 부모의 재력이 있어야. 그래서 이제 개천에 용나던 시대는 지났다 이런데, 생각해 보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예전에도 개천에서 용나기는 쉽지 않았고, 예전에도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다만 더 어렵고 힘들어졌을 뿐인 거죠. 만약에 개천에서 용나는 게 용이 못 난다고 해버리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렵긴 하지만 현실에 대한 긍정이 결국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까르페디엠은 현실의 순간에 충실하는 거죠. 현재는 삶의 순간순간의 합인 거죠. 그 순간순간의 합을 잘 기록해 두고 그리고 그것을 간직하면 그게 소중한 자산이 될 거예요. 여기는 머물러라, 너는 정말 아름답구나 이렇게 했는데요. 어딘가 문구가 있었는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 있네요. 나는 지금 내가 차지하고 있는 이 공간적 지점에 시간 속에 이 정확한 순간에 자리 잡고 있다. 나는 이 지점이 결정적이지 않는 것을 허락할 수 없다. 이 순간이 제일 결정적이라는 거죠. 과거도 미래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이요. 그래서 인생은 잘 짜여진 이야기라기보다는 그 하나하나가 관능적인 기쁨인 내일이 없는 작은 조각들의 광채다. 지금 현재가 현재만 존재한다는 거죠. 사르트르의 까뮈 이방인에 대한 비평문 중에서 이렇게 적혀 있어요. 살아있다는 그 단순한 놀라움과 존재한다는 그 황홀함에 취하여 그대 온 행복을 지금 이 순간 속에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죠. 현재.
그리고 저자는 잘 살 수 있는 세 가지 팁은 첫째, 공짜는 없다. 둘째, 인생은 마라톤이다. 일희일비하지 말고 아름다운 완주가 목표니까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정답은 없다는 거죠. 정답은 없는 거죠. 다만 그걸 내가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게 나에게는 해답이 되는 거고요. 내가 찾아가는 그 해답이 중요한 거지 정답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거 여기 나와 있는 8단어에 2단어만 추가한다면 저는 거기에 긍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지금 현재 감사한다는 이거에서 10개의 단어가 되겠고요. 나에게 시간의 힘, 본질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어요. 근검, 감사, 그리고 투자, 그리고 아이들에게 내가 배운 걸 다시 물려주는 것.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이거를 싱크와이즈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따로 뭐 어떻게 보관해 놓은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좋은 책이라 한번 이렇게 정리하면 저도 정리가 될 것 같아서 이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8단어, 박웅현의 8단어 한번 읽어보면 적극 권장해드리는 도서입니다. 감사합니다.